TBN 한국교통방송입니다. 한문철 변호사의 교통사고 솔루션. 이 시간 진행의 한문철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통령께서 음주운전을 근절시키기 위한 대책을 내놔야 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음주사고 심각하지요. 지난 9월 25일 새벽 02시 25분경 해운대에서 좌회전 신호에 마치 유턴한 듯이 하다가 그러다가 인도 위로 자동차가 돌진했어요. 그래서 인도 위에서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를 기다리던 젊은 청년 두 사람을 충격했습니다. 한 사람은 대학 다니다가 군에 입대해서 휴가 나온 청년이었었는데요. 두 사람 다 차에 충격돼서 거기가 좀 높은 지역이었었는데요. 담장을 넘어 바닥으로 떨어졌어요. 그 휴가 나온 군인은 머리를 화단 모퉁이에 돌 그 콘크리트 구조물 모퉁이에 머리를 부딪혀갖고 지금 현재 아직까지 의식이 전혀 없고요. 처음에는 뇌사 상태에 빠져서 곧 사망할 가능성이 크다 그랬는데 그러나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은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0.001%의 소생 가능성을 바라보면서 그 가족들은 간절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 청년이 기적처럼 일어나기를 기원하면서요. 이번 사고를 통해 음주사고의 처벌이 어느 정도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주사고로 사망한 거나 식물인간 상태나 그 본인과 가족들이 느끼는 고통은 똑같을 겁니다. 음주 사망사고의 처벌이 어느 정도 되는지 관심이 많은데요. 제가 직접 소송을 했던 그 피해자들의 유족들을 대신해서 가해 차량의 보험사 상대로 소송했던 사건들을 되짚어보면 내 잘못 전혀 없이 승용차 잘 가고 있었는데 아빠가 운전하고요. 엄마랑 딸은 뒷좌석에 타고 있었습니다. 음주 만취 0.1% 이상을 말하죠. 그런 트럭이 들이받고 90m를 밀고 갔어요. 그래서 엄마도 사망하고 딸도 사망했습니다. 그때 2명 사망했는데 징역 4년. 너무 적죠. 그 사건 이후에도 인천 청라지구에서 일가족이 신호대기 중에 있었는데 뒤에서 엄청 빠르게 달려온 차 음주차에 사고당해갖고 일가족 3명이 사망했습니다. 엄마랑 외할머니랑 아들이랑 사망했는데 그때 내 잘못 전혀 없는데 징역 5년. 너무 적지요. 우리나라의 음주 사망사고 처벌이 너무 적어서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